자, 출발하세요. 잘 가야 돼. 넘어지지 말고, A자로. 너무 빨라! 아, 상처네. 어. 상처. 알겠어요. 예? 상처 좀 알려 주세요. 아니. 부츠도다 풀린 거아니에요 지금? 아, 이게 지금 그좀 도저 어. 안 맞아 가지고. 아이고, 지금 중급으로 올라가면 어떻게 해요, 지금 벌써. 여기처럼 와야 돼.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. 여기 네, 저 이렇게요. 이렇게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안으로 쭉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하면 이제 발을 더더 더 벌리면 네. 더 쓰고 네. 좁히면 가고 예더 네. 네. 많이 벌려서 어 그렇지 육으면돼 어, 아, 가봐 이제 아, 많이 벌려. 속도가 빠를수록 발, 발을 많이 벌려요 네. 뒤로 더 벌려 발을 더 벌려 더 벌리면 더, 멈춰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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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발을 더 벌려 더 그렇지 어한개가 이제. Uh-huh. O oh, yeah. 어우 야 한결 아빠 저여식도넘어졌다어 너나 잘해 가 저기로 저쪽으로 하는 거 알지? 저쪽 오른쪽으로 어 바로 내려가면 안돼 무서운데야 어가 가봐 어 무서운데야 저로 가야지 어 빨리 가. 이거 줄여야지 애자. 한결아 여기 아빠 잡아줘. 아, 갈수 있겠어 밑으로어가봐 그럼. 이 되게 무서운데데잘갈수 있을까 한결이? 어 가마 그럼. 가봐. A 자로 갈수 있겠어? 못뭐 가기서 아빠가 잡아주고. 오. 고속도 아, 최고속도 안 돼. A 자로 천천히 가야 돼 여기는. 너무 무서운데. 빨리 가봐. 아, 진짜. 알았어. 빠르지 말고 이거 빠르잖아. 가, 어, 어, 잘 가네, 어, 어. 에이짱, 에이짱. 현결, 거꾸로 가면 어떡해, 임마? 잠깐 올려. 자. <laughs> 자, 돌아. <안 웃음> 가, 이제. 아, 어? 어? 야앞에버 보러 가야지 옆에 왜봐 빨리 내려가자 홍하는 엄마랑 만나서 이따가 맘만 먹으러 가야지 얼른 가 이쪽으로 가야지 거기로 가면 어떡해 거기 사람 많잖아 이쪽으로 와 그렇지 거기 사람 많아 왜 거기로 가 而且。 야 어디가 저 오른쪽에 있네 엄마 화랑 떡 있네.